행동하는자유시민 3.0 성명서 헌재는 국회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사유 중 변경한 부분은 판단 범위에서 제외되는 만큼 탄핵 소추 자체를 각하하여야 한다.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와 내란 혐의 등을 이유로 탄핵을 소추한 국회가 3일 헌법재판소에 형법상 내란죄에 해당한다는 주장을 철회하겠다고 다. 이는 박근혜 탄핵 소추 결정에서도 제기된 문제로 헌법재판소의 결정례에 정면으로 반하는 것이다. 헌법재판소 대통령 박근혜 탄핵심판 결정문에서 사항 적법요건 판단의 가항 소추사유의 특정 여부 중 제3항에서 피청구인은 청구인이 2017년 2월 1일 제출한 준비서면은 소추사유를 추가하거나 변경한 것인데 이 부분에 대한 국회의 소추 의결이 없었으므로 심판 대상이 될 수 없다고 주장한 점에 대하여 국회가 탄핵 심판을 청구한 뒤 별도의 의결 절차 없이 소추 사유를 추가하거나 기존의 소추 사유와 동일성이 인정되지 않는 고한 뒤 따라서 청구인이 2017년 2월 1일 제출한 준비서면 등에서 주장한 소추 사유 중 소추의결서에 기재되지 아니한 소추 사유를 추가하거나 변경한 것으로 볼 여지가 있는 부분은 이 사건 판단 범위에서 제외한다 고 결정하였다. 내란죄에 해당한다는 주장을 내란행위에 해당한다고 변경한 것은 근본적으로 형법상 내란죄에 해당하는지를 기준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다. 헌법은 제84조에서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라고만 정하고 있을 뿐이기 때문이다. 내란에 관한 정의는 형법에 구체화되어 있다. 형법은 제87조 내란에서 대한민국 영토의 전부 또는 일부에서 국가 권력을 배제하거나 국헌을 문란하게 할 목적으로 폭동을 일으킨 자는 다음 각 호의 구분에 따라 처벌한다고 정하고 특히 국헌문란의 정의를 제91조에서 본장에서 국헌을 문란할 목적이라 함은 다음 각 호의 일에 해당함을 말한다고 명시한 뒤 헌법 또는 법률의 정한 절차에 의하지 아니하고 헌법 또는 법률의 기능을 소멸시키는 것과 헌법에 의하여 설치된 국가기관을 강압에 의하여 전복 또는 그 권능 행사를 불가능하게 하는 것이라고 명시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처럼 내란 특히 국헌을 문란케 한 행위에 해당하는지 여부는 헌법이 아닌 형법에 의해 판단될 수밖에 없으며 범죄의 구성요건과 그에 따른 형벌의 종류와 형량을 정하고 있는 형법의 정의상 이는 필연적으로 내란죄에 해당하는지 여부에 대한 판단으로 볼 수밖에 없다. 따라서 내란죄의 성립 여부를 판단하지 않은 채 비상계엄 선포의 위헌성을 판단해달라는 국회의 요구는 국회가 탄핵 심판을 청구한 뒤 별도의 의결 절차 없이 소추 사유를 추가하거나 기존의 소추 사유와 동일성이 인정되지 않는 정도로 소추 사유를 변경하는 것에 해당할 뿐 아니라 법체계와 형법의 정의상 탄핵 심판 자체를 헌법에 기준이 없으니 형법을 떠나면 국헌문란을 판단할 기준이 없고 형법은 범죄의 성립 여부를 판단하는 기준이다. 따라서 내란죄에 해당한다는 주장을 내란행위에 해당한다는 주장으로 변경해도 결국 내란죄에 해당하는지를 판단할 수밖에 없는데 국회는 형법을 기준으로 판단하지 않기를 요청한 셈이다. 즉 국헌문란의 유일한 판단 기준을 없앨 것을 요청한 것이니 탄핵 사유인 국헌문란에 대한 판단을 하지 말 것을 헌재에 요청한 것과 같다. 이제 헌재는 그간 헌법재판소의 탄핵 결정례에 따라 국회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사유 중 내란죄에 해당한다는 주장을 내란행위에 해당한다고 변경한 부분은 판단 범위에서 제외하고 국회가 유일한 판단 기준을 적용하지 않을 것을 요구한 윤석열 내란 탄핵소추를 국회의 요구에 따라 각하하여야 한다. 2025년 1월 7일 행동하는자유시민 3.0.